유방 미세침 흡인 세포검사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유방 미세침 흡인 세포검사의 개념과 목적, 절차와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정확하고 안전한 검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사의 목적과 효과. 유방세포검사라고도 불리는 유방 미세침 흡인 세포검사는 유방 진찰이나 영상검사 결과 이상이 의심되는 병변에 대해 주사기가 달린 가는 침을 삽입하고 흡인한 다음 채취된 세포를 현미경으로 관찰, 유방암 등 이상 여부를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검사 과정. 검사에 소요되는 시간은 10분 정도입니다. 의료진은 검사 부위를 소독한 다음 주사기가 부착된 가는 침을 병변 속에 삽입한 후 흡인하는데, 충분한 양의 세포를 얻기 위해 여러 번 반복해서 채취할 수 있으며, 병변의 크기가 작은 경우에는 초음파 등을 이용, 정확한 위치를 확인하면서 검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세포 채취 후에는 바늘 삽입 부위를 드레싱하여 검사를 마무리합니다. 채취된 세포는 병리과로 보내져서 현미경 관찰 등 세포병리학적 검사를 시행하고, 검사 결과는 일주 정도 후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편 현미경 관찰로 정확한 진단이 어려운 경우에는 채취된 세포에 대해 면역조직 화학검사 등 특수한 검사를 추가로 시행하게 되며, 이러한 경우에는 결과 확인이 조금 더 늦어지거나 추가 검사 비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검사 후 주의사항. 검사 당일에는 검사 부위에 물이 닿지 않도록 하시고, 검사 부위가 심하게 붓거나 출혈, 통증 등 이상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의사의 진찰을 받으십시오. 검사의 합병증과 부작용. 국소적 합병증. 바늘을 찌른 부위에 약간의 통증이나 감각 이상, 출혈로 인한 멍이나 부종이 발생할 수 있으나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호전됩니다. 그리고 검사 부위에 염증이 발생할 경우에는 항생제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기흉.
매우 드물지만 병변이 가슴 깊숙이 위치하는 경우에는 주사 바늘에 의해 폐가 손상되어 기흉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러한 경우에는 흉관 삽입 등 적절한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검사 실패. 병변의 특성에 따라서는 주사기를 통해 충분한 세포가 채취되지 못할 수 있으며 이러한 경우에는 재검사를 시행하거나 세포의 집합체인 조직을 채취하는 조직검사를 시행해야 합니다. 검사를 시행하지 않을 경우 및 다른 검사 방법. 유방 촬영이나 유방 초음파 검사, 유방 MRI 등 영상 진단 기술이 크게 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유방에 발생한 이상을 정확히 진단하기 위해서는 세포나 조직에 대한 직접적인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미세침 흡인 세포 검사는 비교적 간단한 과정을 통해 세포를 검사할 수 있으나 더 정확한 검사를 위해서는 세포들의 집합체인 조직을 채취하여 검사하는 조직 생검이 추가로 시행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유방 미세침 흡인 세포 검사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